안녕하세요. 펀드메딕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도 국내 증시 정말 하락을 많이 했고, 이렇게 낙폭과대장이 지나면 이후에 일정 수준 반등장이 좀 기대되곤 합니다. 근데 이럴 경우에 어떤 주식이 좋을 거냐라고 생각을 해보면, 이제 가장 쉽게 최근 홍콩 주식이 많이 오르는 거면서 좀 따라 오르는 국내 주식이 뭐가 있을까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. 중국은 삼월 사일 날 전인대, 그다음에 정, 정치협상회의 같은 양회가 개최가 되면서 작년부터 계속 시행해오고 있는 경기를 회복시키기 위한 각종 완화 정책들을 좀 승인해주는 공식 절차를 앞두고 있고, 또 시진핑 주석의 삼 연임도 앞두고 있습니다. 그 시점까지 기대감으로 좀 많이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고요. 중국 주식뿐만 아니라 이와 연결된 국내 주식, 국내 주식들도 좀 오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올해는 조금 작년 대비 이렇게 종목 베이스로 좀 접근을 해서 액티브하게 운용하는 펀드들이 좀 잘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. 어, 액티브 운용을 특히 잘하는 노기호라는 매니저가 우리자산운용에 근무하고 계신데, 스마트 뉴딜이라고 하는 주식형 펀드를 이제 우리은행 앱에서 좀 가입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투자 시작 관련된 좀 안내, 왜 투자하게 되었고 한 십 퍼센트 수준이 다 도달하면은 좀 끊고 나오겠다라는 차원에서 좀 영상을 찍어보게 됩니다. 이제 이 최근 이 년간의 성과인데요. 이 지금 빨간색이 노기호 매니저가 운용하고 있는 스마트 뉴딜이라는 주식형 펀드입니다. 이 보라색이 코스피인데, 원래 비비아이지 테마가요, 이 녹색으로 표현되는 그 미래에셋 타이거 비비아이지 K 뉴딜 이티에프처럼 좀 큰 폭의 하락을 보이게 됩니다. 작년에 거의 반토막이 났거든요. 작년만 따지면 반토막 이상 났죠. 최근 한 이 년간으로 봤을 때 한 반토막이 좀 안 되는 수준입니다. 근데 이거보다 코스피는 그래도 한 이십오 퍼센트, 한 이십사 퍼센트 마이너스니까 그래도 좀 하락폭이 큰 편이죠. 그런데 빨간색으로 표현하는 요 스마트 뉴딜 같은 경우는 좀 덜 하락을 합니다. 그러니까 액티브가 그래도 좀 상대적으로 하락장에서 대응을 그나마 했다라고 볼 수 있고, 그나마 인덱스 지수를 추종하는 비비아이지, 이 K 뉴딜 같은 이티에프들은 좀 대응하기 힘들었던 거를 볼 수 있어요. 근데 상대적으로 타임폴리오 자산운용이 운용 잘한다고 하잖아요. 여기가 이런 이노베이션 액티브 같은 이런 그 뉴딜 테마를 투자하고 있는 액티브 이티에프가 그나마 좀 선방을 하는데, 그거보다도 요 빨간색 한번 보시면 중간중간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. 그래서 운용을 되게 잘 하고 있는 흥미로운 현상을 좀 목격할 수 있고요. 제 생각엔 낙폭과대가 이렇게 나타난 상황이기 때문에 이후에 반등 국면이 나타날 때를 대비해서 이런 액티브 펀드들, 똘똘한 애들을 잘만 고르면 좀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좀 얼핏 들었습니다. 사실 올해 좋다고 생각하는 분 거의 없잖아요. 상저하고를 많이 생각하시고 또 올해 상반기 힘들 거라고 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좀 가격적인 반등이 좀 상반기에 빨리 나타날 수도 있다는 가능성에 좀 대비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우리 스마트 뉴딜이라는 펀드를 살펴보니까 이 비비아이지 테마뿐만 아니라 관련 주식들의 약 한 서른 종목 정도 수준으로 압축 투자하는 테마, 그 전략이라서 더 마음에 좀 듭니다.
올해는 특히 종목 장세를 예상한다고 해요. 그래서 특히 K 배터리의 경우에는 좀 작년 사 분기 정도를 기점으로 비중을 크게 줄여놨다고 하고요. 바이오, 인터넷, 게임에서 좀 승분할 거라는 전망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특히 바이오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쪽 테마로 좀 접근을 하고 있고요. 기술 이전 사례 등등이 나타나는 것도 좀 주목을 하고 있대요. 그리고 인터넷 같은 경우는 네이버나 카카오 플랫폼으로 최근 그 웹툰 을 원작으로 해서 드라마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. 뭐 최근에 뭐 재벌집 막내 아들이라든가 작년에 유행했던 지금 우리 학교는이라든가 또 드라마로도 유명한 이태원 클라쓰 같은 카카오 웹툰도 있고요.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부가가치를 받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거고요. 그러니까 이 드라마 산업으로 좀 더 진출을 활발히 하고 있다는 게 이제 추가적인 성장 동력이 될 수 있고, 또 게임의 경우에도 이런 기사 또 리포트가 보면은 중국이 그동안 문을 걸어 잠갔던 판호, 그러니까 중국 내에서의 어떤 비즈니스 라이센스 같은 거죠. 판호를 일 년 육 개월 만에 다시 재개하면서 우리나라 넷마블이라든가 뭐 넥슨 같은 회사들 또 이런 판호를 획득했다고 하니까 이런 것들도 본격적인 reopening의 수혜가 되지 않느냐. 그래서 이 텐센트라든가 뭐 알리바바 종목들 최근에 엄청 많이 반등하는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데, 이런, 이런 흐름을 따라서 국내 이 비비아이지 및 관련 테마 주식들 좀 많이 반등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. 일부 이제 투자 아이디어 차원에서 좀 분산해보는 것을 시작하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